네!
네! 저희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드디어 구독자 수
15을 돌파했습니다.
네! 15 기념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봉구 가래떡볶이입니다. 봉구 가래떡볶이고 가격은 이 세트가 15,000원.
오, 2,000원.
예, 배달비 예, 그래서 총 17,000원이고요. 콜라는 집에 있는 제로 콜라였습니다. 짠 한번 해주시죠. 네.
아이고.
봉구 가래떡볶이답게
가래떡이 들어있어요.
가래떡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들어있고 오뎅도 하나, 둘, 세 개나 들어있습니다.
둘, 셋, 네 개나 들어있네. 세 개.
네. 이걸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를 망고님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망고가 먹겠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시죠. 네. 아우, 잘 먹습니다. 어우, 어우, 잘 먹었습니다. 맛이 어떻죠? 네. 네. 그리고 저는 그 사이에 이 유부 펼쳐보면은 유부랑 이렇게 와사비가 들어있죠?
와, 진짜 맛있는데?
와사비가 들어있고 밥, 그리고 깨가 있고 유부로 싸놨습니다. 이걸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없어졌습니다.
맛있다. 네, 살짝 쫀득쫀득하고 소스가 되게 건강한 맛있는 맛.
소스가 건강한 맛있는 맛이랍니다.
응. 아, 근데 이거 단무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옛날에 막 이거 딱 열면은 뭐라 해야 되지? 그 물 다 샜는데 이거는 물이 안 새요.
예, 요즘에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단무지도 아주 얇게 썰어져 있습니다.
응.
단무지를 한번 드셔보시죠.
어우, 너 진짜 진짜 얇다.
예, 사시미처럼 얇게 썰어져 있습니다.
응, 너 깜짝 놀랐네. 응. 근데 옛날에 이거 막 단무지 내가 좋아하는데 이거 열다가 국물 새고 그러면 진짜 화났거든요.
그러니까요. 화가 말씀입니다.
그럴 때는 저희 스트레스 해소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화가 날 때는 스트레스 해소 영상을 보시면 되시고요.
<laughs>
예, 이거 오징어 보이시나요? 통 오징어죠?
음.
예, 이거를 간장에 이렇게, 간장은 여기 같이 나온 간장입니다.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망고 얼굴에 이렇게 딱 넣어주면은 네! 보이시죠? 통 오징어.
음.
통 오징어가 이렇게 꽉 차 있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예, 맛이 어떻죠?
이거 맛집인데요? 음. 근데 튀김옷이 되게
되게 두껍습니다.
그래요?
네, 튀김옷이 엄청 두껍고
기름을 좀 세게 쓰나 봐.
기름을 새거 쓰는 그런 맛입니다.
응. 건강한 맛인데?
건강한 맛이 납니다.
음.
예, 그 다음에는 이 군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망고님이 대표로 시식을 하겠습니다. 예, 군만두는 그냥 일반적인 군만두처럼 보이고요. 네, 망고 얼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버립니다. 네. 예. 보시면 일반 분식집처럼 당면 위주로 거의 당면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당면.
당면 만두고요. 맛이 어떻죠?
당면 맛 나요.
당면 맛 만두입니다. 그 다음 이 야채 튀김이고요. 이렇게 간장 이렇게 버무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습니다. 일단 당근이 보이고요. 양파랑 고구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의 그 단맛이 느껴집니다. 고구마는 호박 고구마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맛있어.
맛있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오뎅 튀김인데요. 떡볶이의 오뎅 튀김과 색깔이 다르죠?
음.
좀 더 오래 튀겼다는 겁니다.
근데 왜 오뎅을 튀길까?
오뎅은 튀겨야 그 바삭함이 겉바속촉이라 하죠, 요즘. 겉바속촉입니다.
음.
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놀랍다. 나 이렇게 긴 김말이 처음 봐.
이렇게 긴 김말이는 처음 본다고 합니다.
너무 길지 않아요?
한번 망고님이 긴 김말이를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예. 들어갑니다. 예, 역시 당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음.
김과 당면이 가득 차 있다 보시면 되고요.
맛있다.
네, 어떤 맛이죠?
김말이 맛.
예, 김말이 맛이 나는 김말이를 먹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보시면 당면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맛있는데?
예, 맛이 좋습니다. 사실 당면 말고도 뭔가 들어있긴 합니다.
이건 맛있어, 그래서?
한번 먹어보시죠.
이거 엄마가 해준 맛인데?
예, 엄마 맛이라고 합니다.
음.
고향에 있는 엄마를 떠올리는 그 맛.
네, 이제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건강한 맛.
건강한 맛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요? 쌀떡이에요. 밀떡도 아니고.
예, 약간 소스 맛이
응.
라면 스프 맛?
진짜?
아닌가요?
난 너무 건강해서 왜 이렇게 안 자극적이지 그랬는데?
네. 사람의 가치관은 다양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 고구마를 먹어볼까요?
네.
여기 통고구마가 통째로 들어있습니다.
이게 여기가 튀김이 맛집이네.
튀김이 맞습니다. 여기서 모든 튀김은 5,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부숴주고요. 네, 이렇게 부숴주면은 이렇게 고구마 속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고구마 보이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예, 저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고구마. 고구마 달아.
이건 호박 고구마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툼한데 아주 이렇게 부드럽게 녹아내립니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삭바삭합니다. 네, 이제 여기서 끝낼까요?
네.
네. 모두 안녕.
안녕.